자, 가봅시다. 오늘은 양념치킨을 먹으러 왔는데 이 처갓집 양념치킨을 위해서 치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은행 은행장이셨던 분이 뭐 오셔서 사관공사를 계신다고 계신다고.
우리가 왜 하필 처갓집 양념 통닭으로 왔는지 알아요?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몰라요.
모르지.
현우 씨가 가수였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친구네가 하는 거야. <laughs> 어느 게 맛있을까요?
뭐 다 맛있어요.
다 맛있겠지 뭐.
양념은 무조건
<laughs>
네.
슈프림.
네. 슈프림은 종류가 다섯 가지 있어요.
음.
총 여섯 가지죠. 슈프림은.
어, 슈프림만 여섯 가지다.
슈프림만 여섯 가지예요. 근데 시- 새로 나온 메뉴가 슈프림 슈프림 블랙 라벨이 있어요.
골드. 어,
어, 뭐든지 블랙 라벨 이러면 좋은 거 아니야?
어, 블랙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그게 제일 낫더라고요. 슈프림 중에서는.
어, 근데 밥 먹으러 오면 항상 추천하는 거를 주문하는 게 어, 더 좋은 거 같아.
맞아요. 그래야 실패 없이.
음.
맞아.
제가 여러 가지를 한번 다 나눠줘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예, 예, 예.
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그래도 저기 치킨의 또 대명사는 또 치맥 아닌가? 그래서 생맥.
아, 맞습니다.
생맥.
어.
맥주를 먼저 드릴게요.
자, 앉으십시오.
아, 네.
우리 좋다. 파인애플. 그, 자, 우리 유, 유정쌤도 또 우리 또 짠.
실장님도
맛있겠다.
아, 짠.
조금 마시고 소주 조금 타가지고 소맥으로 먹으면서.
그걸 주고 대리운전을 부르자 그냥.
안 돼요.
어, 대리운전을 부르자. 우리 오늘 처음 데뷔하는 건데 우리 찬미쌤.
아, 진짜요?
어, 유튜브, 유튜브 헤이리 천을 돌파를 해보려고 일부러 초빙.
대타예요.
<laughs> 대타가 아니라 뭐 새해 복 많이
대타입니다, 대타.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시고.
감사. 치킨 한 마리 드시죠?
아니요, 한 마리 못 먹죠. 한, 반 마리 정도?
원장님 한 세네 조각.
그것보단 좀 더 먹을 것 같아. 맥주 때문에.
근데 안 드셔버릇 하시니까 안
아,
어, 안 줄어요.
들어가시죠? 아, 그렇죠. 안 들어가시죠? 너무 좋다. 유산소를 너무 안 타셔가지고. 아, 여기 선생님도 전재중 때부터 계셨어요?
네.
아, 아, 오래 일하셨구나.
전재준.
음, 전재중, 휴재중.
그땐 저는 환자로 갔었거든요.
어.
네.
아, 그럼 제 밥 드셨을 텐데.
어, 아니요. 저는 입원은 안 하고 항상 통원 치료로 이렇게 했었어요.
아,
우리가 찬미를 데리고 온 이유가 미모도 미모지만, 음, 찬미 미모도 미모지만
네. 네.
아,
<laughs> 좀 먹을 때 뭐 좀 설명이 좀 가능한가.
아, 영양학적으로.
이거 자체도 벌써 웃겨요. 트레이너랑 영양사랑 이제 다 같이 맥, 맥주 먹고 치킨 먹으러 오고.
영양사. 한의사.
어, 콜라 먹고.
<laughs>
<laughs> 아, 근데 어제가 진짜 힘들었어. 근육이 다 뻐근해가지고.
아, 눈치 안 채게끔 올리고 있어서.
어, 원장님 무게 치세요?
어, 그럼요. 등만 좀 더 펴지면 좋은데 허리랑.
몇 살이세요?
저희가
요? 어, 애기구나.
<laughs> 몇 살이세요?
네, 대단하다.
아, 원래 몸이 있으면 나이가 많이 먹어 보여. 나는 대학교 갔는데 조교인 줄 알더라고, 사람들이.
아, 키가 크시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때도 마흔 살로 봤어. 근데 요즘도 마흔 살 같지 않아?
아, 근데 훨씬 나아졌어요. 훨씬 진짜.
어, 근데 훨씬 진짜 살 빠지시고.
혈색도 혈색도.
아, 나왔다.
아, 네 가지 맛입니다.
어.
네 가지 맛으로 프라이드, 양념, 간장, 프라이드, 간장, 양념, 청양고추.
와우.
오케이.
수동이에요?
근데 나는 사실은 프라이드가 맛있어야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어, 그쵸 그쵸.
왜냐하면 어차피 그렇지, 튀김닭의 생명은 기름
기름 자체. 맞아.
기름이.
같아, 기름. 뭐
여기가 또 물엿, 물엿 안 쓰고 올리고당 쓴대요. 올리고당이 되게 좋거든요.
프라이드 하나를 먼저.
저도 저도
어, 순살이네.
음.
원장님 원래 이런 거 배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유튜브에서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그러잖아요.
어, 두 번째가 또 그거 같아. 이게 어떻게 됐든지 간에 뜨거울 때 먹어야지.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식은 치킨은 국룰이 아니야. 뜨거울 때 먹는 거지. 우와.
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거는 네 가지인데
와!
이거는 기본 슈프림 양념, 핫 슈프림 양념 좀 매운 거, 그 다음에 어, 블랙라벨 슈프림, 그 다음에 골드 슈프림.
야, 이거. 아. 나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 그럼요.
어, 그럼. 어, 근데 냄새가. 어. 어. 근데 촉촉하다. 되게 맛있다, 야.
바로 튀겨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
그니까.
배달해서 먹는 거하고 차이가 있지.
그럼. 얘는 매운 거다.
아, 저는 확실히 매운 스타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 매운 거를 뭘 좀 뿌렸나 보다. 이런 걸 보여줘야 되겠네.
그 고추 씨를 빻아서 이렇게 뿌려줘요 또.
어. 이렇게 하라고? 어, 이렇게 딱 이렇게?
네, 그러면 보인대요.
이렇게?
가린 상태.
아까요.
어. 어, 여기 이 가루가 있잖아.
아, 진짜 매콤하다.
이게 아까 배운 대로 프라이드, 간장, 양념, 그 다음에 청양.
매운.
근데 청양은 좀 맵긴 하네. 화해 지금도. 우리 피디님도 드세요. 네, 어우, 야, 이러니 맵지. 아, 진짜 맵다.
아, 봤어요.
왜요?
어, 왜 이렇게 맵나 했어. <laughs>
음, 원장님 매운 거 못 드세요.
아, 매운 거 못 드세요?
음.
이 슈프림이라고 한 게 뭐야?
제가, 제가 보기엔
그래서 양, 양념에다가.
사장님, 슈프림이 무슨 뜻이죠?
네. 슈프림은 뭐 명품도 슈프림이라고 있고.
아, 아, 그럼 슈페리어의 어원을 가지고 했나 보다.
저희는 슈프림 소스가 원래는 화이트 소스로 이렇게 들어와요. 화이트 슈프림.
맞아, 맞아.
예, 예. 소스인데 명칭은 이제 슈프림.
이게 젊은 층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맞아, 맞아. 처갓집에서는 이거 꼭 시켜 먹어요.
근데 요거는 한번 가까이 찍어줘야 되겠다. 삼겹살은 하여튼간 비계가 최고고, 안 그래?
맞아요. 원래 이게 뼈면 뼈 뜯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이거 알배기 나왔어. <laughs> 하나 빠져나와 있네. 어, 뒷맛이 좀 새콤하긴 하네. 이거, 이거 치즈, 치즈 맛에 새콤한 것 같은데.
음. 어, 맥주 냄새.
야, 그래도 두 마리 다 못 먹을 것처럼 하더니 다 먹네. 모자르면 닭다리 좀 시켜줘.
아우, 아니, 그 정도, 그 정도 아니에요.
<laughs>
왜요? 빨리 시켜준다 할 때 빨리 알겠다 하는 거예요.
아, 많이
본인만 생각하지 말고.
좀 먹어볼까요?
사장님, 닭 다리로 해서 네 개요. 닭 다리만 네 개.
다리만 네 개.
음.
뭐 후라이드.
그게 있거든요.
뭐.
원장님, 이 언더아머가 삼 대
응.
그래서 물어보셨구나.
오백을 넘어. 어, 맞아요.
이거 입을 자격이 되는지.
어, 세 개인데 데드리프트?
응.
데드리프트, 스쿼트, 벤치프레스 이 세 개 조합을 했을 때 오백 킬로그램 이상을 들어야 언더아머를 입을 수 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벤치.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음.
저는 육백 킬로그램를 치기 때문에 다 입어도 됩니다.
아, 우리 원장님은
원, 원장님? 근데 원장님 아직 잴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그게
사실 원장님이 스쿼트가 할 수가 없어서 등이 너무 허리랑 이제 너무 굽으셔서 만약에 힘으로 하신다면 한 백 후반 정도는 드시지 않을까요? 원장님 다리 힘은 어느 정도 좀 너무 약하신 편이 아니셔서.
음.
아, 그때 벤치프레스도 삼십 킬로그램로 하셨어요. 하실 때 프리 벤치로.
그랬어요.
저는 아, 안 나올 법한데 라고 생각했는데 나오셨어요. 바라는 건 살은 안 빼셔도 되는데 유산소는 좀 타셨으면 좋겠다.
그 조, 조회수 천 넘으면 한 달권 끊어줄게.
라지티는 꽉.
어,
조회수 천 개. 저기, 아유, 많지.
천 지금 넘은 거 아니에요? 있죠.
어, 혜인쌤 할 때는, 혜인쌤 하면은 기본이 그날 막 육백 넘어가. 그 다음날이면 천 넘어가.
어, 선생님 바뀌더니 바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승재쌤 나오고 댓글 중에 하나가 그거 있었던데, 그 둘이 좋은 사랑 나누세요.
<laughs> 물건 사오고.
<laughs> 어. 이거 진짜 고생 많이 해.
맞아요.
음. 나밖에 없지.
원장님 오셔서 같이 조리하셔야죠.
<laughs>
아니지, 아니, 그 정도는 못하고. 왜 그래?
다음에 원장님 우리 조리실로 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요리하시는 걸로. 와, 너무 좋다.
빵이 궁금하다.
감사합니다.
이, 이거 이렇게 꼬다리 이렇게 빼가지고 한 입에.
어, 그거 한번 해봐.
아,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 한다 그거.
어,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네. 아, 근데 너무 뜨거워. <laughs> 끝에를 먼저 조금 하고. 많이 먹어야 돼요, 좀. 아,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야 돼. 아, 근데 너무 크다.
아니, 병원에서는 지나가다
아, 많이 뵀죠, 많이 뵀죠, 그죠?
아, 그래요?
봤지.
되게 일 열심히 하지 않아요?
저요?
저.
뭐, 아,
<laughs> 자기, 자기 얘기하는 거지. 내가 어.
저도 저도 제 얘기인 줄 알고. 아니 요새 많이 못 뵀어요, 요 변호사님. 잘. 일을 열심히 한다는 거겠죠? 밖에 있을 일이 없으니까. 어.
어리버리 한 시간 즐겁게 놀았다.
음.
원래 저녁 안 먹었었었는데.
음.
대박이신가요?
골드 슈프림. 저는 골드 슈프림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약간 애기 입맛이거든. 그래가지고 치즈 뭐 이런 거 많이 뿌려져 있고 막 이런 거, 이게 달달한 거 뭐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골드 슈프림 양념.
어,
저는 오리지널 슈프림. 항상 이건, 이건 국룰이에요. 처갓집은.
제일 인기가 많긴 하죠.
맞아.
어, 저는 그거 청양 제일 매운 거? 근데 슈프림 양념 안 뿌려져 있고 그냥 청양 양념.
어, 청양 양념. 어.
어, 저는 그거 먹자마자 아, 나 이거 바로 시켜, 예, 주말에 시켜 먹어야지.
아, 아까 매운 거.
우리 피디쌤은
아, 핫슈프림?
아, 슈프림.
제 거에 슈프림 양념 발라져 있는 거.
네 명이 다 다른 거를 선택했네요.
네, 그러니까요. 다 다르네.
어, 이렇게 하면 되지.
반반으로 순살 반반으로 두 가지씩 두 가지씩 되니까 두 마리 시키면 네 가지 네 가지
오.
음, 그러니까.
되죠.
어.
아, 뜨거!